뭐 하세요?
아, 감독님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 그 리쏘 유튜브에 문의 댓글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걸 어떻게 답변 드려야 될지 몰라서 지금 이거 어떡하지? 아무래도 점장님한테 여쭤봐야 되겠죠.
네, 현아 씨.
아, 점장님.
네.
저희 이제 만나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출동 준비해 주시죠.
네, 그러시죠.
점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자는 걸 깨우시네.
아, 죄송해요.
<laughs> 네네.
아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문의하시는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또 추려갖고 오늘 가져와 봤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지금부터 하나하나 질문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성심성의껏 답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리쏘 매장은 어디에 있나요?
네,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해주시는 질문입니다. 그만큼 리쏘에 대한 고객님들의 관심을 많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단 초록창에서 리쏘를 검색하시면 초록창 place에 리쏘 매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국 매장 위치와 연락처가 함께 있으니까 찾으시는 안마의자 모델이 있으시다면 꼭 전화 후 방문해주세요. 또한 리쏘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맨 앞 첫 번째 카테고리에서 체험 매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도 역시 전국 매장 위치와 연락처뿐 아니라 제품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타사 브랜드의 어떤 특정 안마의자와 비교를 해달라는 문의도 있었어요.
아, 네네.
이런 거는 어떻게 답변을 드려야 되죠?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 특정 브랜드의 안마의자와 비교해서 라인업이 어떻게 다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안마의자는 브랜드 제품별로 옵션 기능 및 특징 장점이 다 다릅니다. 꼭 이 제품과 같은 똑같은 기능의 등급 제품이다 라고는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저희 자사 브랜드 안에서는 비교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리쏘 젠티움이라는 제품의 등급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으시면 저희 리쏘에서는 프리미엄 등급의 최고가 라인에 속하고 출시 연도나 기능들이 어떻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겠죠. 이번에 새로 나온 리쏘 안마의자에서는 차별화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안마의자들이 많습니다. 특정 브랜드에서는 아예 없는 신기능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프리미엄 사양의 특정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는 신소재, 신기술을 접목하기도 해서 단순 1대1 비교로는 답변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기능이 있다면 꼭 집어서 상담을 받으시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하시는 기능 전화주세요.
전화주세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네.
제품 배송에 대한 문의인데 문폭이 좁으면 들어갈 수 없나요?
네.
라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네, 제품마다 설치 시에 필요 공간이 다 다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의 문폭, 엘리베이터 폭, 계단 및 복도 폭에 따라서 안마의자가 문으로 설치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실제 안마의자 제품마다 꼭 필요한 필요 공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에 설치 가능한 필요 공간 폭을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 설치 필요 공간을 충족하지 못했다면 추가적인 사다리차든지 양중을 이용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 소요되는 비용은 고객님 부담이니까 반드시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요 점장님, 좀 공짜로 설치해 주시면 안 돼요?
네.
꼭 저희가 사다리랑 양중비를 부담을 해야 돼요?
<laughs> 네네. 아, 네. 저도 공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추가 비용을 저희가 공짜로 해드리면 결국 고객님께 사시는 안마의자의 가격이 전체적으로 올라가게 되니까요. 좀 더 합리적인 구매가 어려워지시겠죠? 리쏘는 좋은 제품, 최고의 제품을 좀 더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객님들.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네.
이번에는 AS에 관한 문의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댓글을 그냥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네네. 네네.
무엇이든지 구매를 하면 AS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리쏘 안마의자가 부산에는 총판이 없고 또 가까운 곳은 대전이던데 총판에서 구매를 하면 AS를 총판에서 책임지고 해주는데 온라인 구매나 다른 영업점에서 구매를 하면 AS가 많이 지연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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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어디서 구매해야 되고 또 AS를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뭐든지 구매를 하면은 AS를 피해갈 수는 없어요. 안마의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질문의 내용이 두 가지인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안마의자 AS가 전국적으로 진행되고 있는지와 두 번째, 안마의자 AS 속도가 판매 영업점과 관계가 있는지에 대한 것인데요. 우선 첫 번째는 안마의자 AS가 전국적으로 진행되고 있는지를 먼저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리쏘는 전국적으로 AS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쏘 안마의자는 만 18년차 안마의자 전문기업으로서 개인 구매 고객님들은 물론 전국 경로당 납품을 많이 하는 안마의자 전문회사로서 당연히 전국 AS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접수는 RA 대표 번호로 전화해 주셔서 접수해 주시면 저희 전문 상담사가 접수를 도와드리고 온라인 및 오프라인 매장 어디에서 구매를 하셔도 AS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안마의자의 AS 속도가 판매 영업점과 관계가 있는가라는 문항이었었는데요. AS의 속도는 판매 영업점과는 절대 관계가 없습니다. 안마의자 AS는 안마의자를 잘 아시는 전문 기술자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려운 기술적 노하우가 많이 축적된 제품이니까 당연히 전문 기술자분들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네, 따라서 본사 대표 번호로 접수 후 진행되며 지역별 AS 접수 순대로 순차적으로 진행되므로 빠른 AS를 원하시면 RA 대표 번호로 빠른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AS에 대한 문의 너무 명쾌하게 대답을 해주셔가지고요.
네, 열심히 얘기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다섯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네,
이건 제가 댓글을 좀 읽어드릴게요.
네, 네,
1월 4일 결제하고 지금까지 물건을 못 받음.
네.
3월 15일부터 순차 배송이라고 해서 참고 기다렸는데 3월 초에 다시 3월 말부터 순차 배송이라는 문자가 하나 왔음. 자동차 구매하는 것도 아니고 TV 해외 직구를 해도 한 달이면 오는데 안마의자를 3개월 넘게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언제 올지 모름. 억울해서 취소도 못하고 정말 리쏘 선택한 거 후회하고 있음.
아, 네.
한국소비자원에 신고함. 헉, 어떡하죠?
네, 저도 이 댓글을 확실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좀 봤어요. 네, 안마의자의 배송기간은 두 가지의 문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 안마의자의 배송 지연과 생산 지연으로 인한 배송 지연입니다. 안마의자는 보통 2주 이내 배송을 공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유는 까다로운 설치 배송이기 때문입니다. 무게가 많이 나가서 기본 2명의 기사님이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가구의 특성도 가지고 있어서 배송 시 애기 다루듯이 매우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고요. 또 가전제품이기도 하기 때문에 전문 설치 기술이 필요하고 부피도 엄청 커서 하루에 배송할 수 있는 양이 매우 적기 때문이죠. 제일 중요한 거는 고객님이 꼭 집에 계셔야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님과의 협의 또한 쉽지가 않습니다. 다행히 저희 리쏘는 고객님들이 스케줄 협의도 굉장히 잘 협조해 주시고요. 배송 기사님들 또한 빠른 배송을 위해서 노력하시기 때문에 단순 배송 지연에 대한 이슈는 그렇게 크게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배송 지연에 대한 문의가 있는 건가? 이 부분 또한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현재 리쏘 안마의자 모델 중 일부 모델이 배송이 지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특정 부품의 수급 문제로 인해서 생산 지연을 겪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는 저희 브랜드뿐만 아니라 해당 부품을 사용하는 안마의자 그리고 여러 가지 가전제품들이 겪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처음 리쏘는 주문 당시 순차 배송이 가능한 기간을 충분히 고려하고 공지 후 판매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저희 리쏘의 뜻과는 달리 그 부품 수급의 문제로 인해서 안마의자 재고 수급이 어려워지면서 배송 지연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른 조치로 리쏘는 현재 주문 완료건에 한해서 최대한 빠른 배송을 진행할 것이며 앞으로 당장 수급이 어려운 제품은 당분간 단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정말 열심히 만들었지만 예측 불가능한 이슈로 인해 리쏘를 믿고 구매해 주신 고객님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너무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는 리쏘가 되겠습니다.
네, 고객님들의 만족을 위해 저희 정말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문의예요.
네.
해외 배송 문의가 있었어요.
네.
이거는 어떻게 답변을 드려야 되죠?
저희 리쏘가 굉장히 유명해지다 보니까 해외에서 구매 문의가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리쏘 안마의자는 아쉽게도 해외에서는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간혹 선박회사에 부탁해서라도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안마의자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설치 배송 상품이라 박스 패킹 안에 조립 완제품 형태로 되어 있지 않아서 새 제품을 보내드리면 고객님께서 직접 자가 설치를 하셔야 되고 AS 또한 물론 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때문에 해외 배송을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해외 진출은 현재 리쏘에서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빠른 시기 안에 고객님들께서 해외에서도 리쏘를 만나볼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정말 글로벌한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정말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기다려주세요! 네, 제가 이렇게 주무시고 계시는 우리 점장님을 불러서 <laughs> 이렇게 구독자분들의 질문을 또 모아가지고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잖아요.
네. 네. 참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어떻게 제가 시원하게 말씀을 드렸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그래도 저는 일단 속이 좀 시원하긴 한데요.
네. 네.
저희 리쏘는요, 앞으로 더욱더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더욱더 고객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를 약속드리면서 다음에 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이외에도 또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 또 직접 전화를 주셔도 되니까 정말 언제든지 문의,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네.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네, 부탁드려요. 접수는 RA 대표전화, 다시요. 다만 이번에 새로 나온 저희 리쏘 안마의자 다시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네. <laughs> 네, 던져주세요.